이천십육 년 삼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땅굴안보 국민연합의 대표를 맡고 있는 한성주 장군입니다. 조선일보를 보면서 시국에 대한 브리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즐거운 시사브리핑 시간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배꽃 비었는데 여공천 올스톱. 공천이 이틀째 심의 전면 중단. 경선 결과도 발표하네. 예비 후보들 야당은 선거운동하는데 내분 벌이며 자해하고 있다. 반발한다. 한밤 회의 열어 당 정상화 논의했지만 접점을 못 찾고 있다. 그래서 이제 김무성 대표가 내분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 해서 뒷모습을 잡았습니다. 조선일보가. 일 모든 고교 역사 교과서에 독도는 일본 땅, 위안부 문제 등은 애매하게 처리, 외교부 일본 공사 불러 항의. 그래서 어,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계속 자리매김하는 것은 아베가 대한민국이 땅굴로 전쟁이 일어나고 전쟁에 이제 어, 아니 지휘 자위대를 파견해 갖고 모종의 역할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할양이라고 그래요.
독도는 한국 땅이야. 지면은 지가 가져간다 이 말이구만.
할양. 어, 그러면 요 독도는 우리를 달라 하는 것을 전 국제사회에다가 지금 어, 이 demonstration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일본, 일본의 아베가 어, 교과서에다가 독도는 우리 땅이다. 한국이 무단 점유, 불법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선전을 하고 있죠. 어, 자, 헌재 국회 선진화법 십구 대 임기 내 결론. 그래서 박한절 소장 어, 변협 토론에서 밝혔다.
독도는 한국 땅.
저는 이제 이 법조인들을 다 비겁한 법조인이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대법원의 김용덕 주심 판사가 어, 최근에 박지원이를 일, 이심에서 유죄로 올라온 놈을 무죄로 돌려보냈죠.
박지원.
어, 그게 이제, 어, 생명의 위협을 받고 이제 그렇게 했다라고 나오는데, 이제 법조인 중에 어, 법원에 간첩이 몇 명이 있어요? 천 명이 있어요. 이백사십사 명이 판사고, 그 다음에 그 행정요원들이 칠백사십여 명이 들어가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약 천 명의 간첩들이 법원을 다 장악해 버렸어요. 어, 우리 법 연구회, 우리 법 연구회라고 이영훈 대법원 판사 있죠. 그 사람을 이제 세워갖고 노무현이가 완벽하게 장악을 했죠. 그 이전에는 김대중이가 장악을 했고. 그래서 우리가 간첩 김대중, 간첩 노무현 이 십 년 세월 동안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심리, 국방, 종교, 언론 이 모든 분야의 리더십에 간첩들이 아주 교묘한 얼굴을 교원 염색을 하고 다 들어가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이제는 국민이 알아야 됩니다.
안 들어간 데가 없어.
이 대통령님도 어쩔 수가 없어요. 법 테두리 내에서 법을 가지고 대통령이 이제 입법을 해갖고 어, 개혁을 하려고 하면은 저 어?
하고니까.
국회에다 갖다 주면 육십칠 명의 간첩단이 이제 김무성과 유승민과 이거가 짜고서 대항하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 이 친위 세력들을 새누리당에 앉히려고 이한구 공천위원장이 끌고 가는 것은 이건 너무나 지당합니다. 제가 대통령 돼도 그렇게 하겠어요. 왜? 반기를 드는 놈들하고 어떻게 국정을 같이 해요. 앞으로 이 년이나 남았는데, 아니면 이 년 동안 내가 항복하고 나 이념 안 한다. 이 이명박의 선례를 따라서 가든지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그렇게 안 하고 이제 국정교과서도 어 저기 역사 교과서도 바로 잡겠다 이렇게 치고 나가시는 분이니까 저희들이 이제 지지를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유승민이 뭘 잘못했노 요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이게 어, 친노, 친디제이 어, 이런 사람들이에요.
예. 맞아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종편에서 나온 게 어, 열한 명인가 하는 어, 이 대선 주자, 새누리당의 대선 주자 중에 일 등이 김, 어, 누구죠?
김무성이.
어, 김무성이고 이 등이 유승민이가 나왔어. 음. 그런데 요것은 새누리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아니고 반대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투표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야.
아니에요.
이걸 보고 역투표라고 하지. 예?
예.
음. 근데 사실상 새누리당을 지지하는 그 사람들 간에서는 이 사람이 십일 등을 했어.
그 맞아요.
꼴찌야. 새누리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유승민이 안 되겠다라고 제꼈는데 유승민이를 세우라고 하는 사람들은 누가 이걸 주장해?
안 되죠.
야당에서 문재인 패거리들이, 정세균 패거리들이, 김종인 패거리들이, 이걸 또 안철수 패거리들이 이 정부 여당을 갉아먹으려고 하는. 그래서 이것이 유승민이 뭘 잘못했노? 대통령 은혜 입고 네가 왜 배신을 했느냐? 이게 싸우고 있는데 음. 이제 새누리당 내에서는 싸움이 끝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야당 간첩과 종북과 손을 잡고 세력과 손잡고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공격한 유승민 아니냐.
유승민이 맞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원내 대표를 하면서 국회 대표 연설에 나가서 어, 어, 증세 없는 복지는 허구다.
맞아요. 그것 때 했죠.
대통령은 어, 거짓말을 했다. 이 공격을 한 거야.
맞아요.
그렇다면 유승민은 책임을 져야지. 그리고 김무성이가 유승민이를 지금 두둔하고 있는 거야. 미래 권력으로서. 근데 아마 물 건너갔어요. 저는 어, 김무성이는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날 석촌동 지하 땅굴, 이게 기계로 판 라운딩이 걸려 있는 걸 이걸 어, 박원순이하고 저기 삼성물산의 최, 최 누구야 사장 이놈의 새끼들이 다 깎아줬어.
기계로 판 걸 보이는데도.
깎아줘서 기계 자국이 없어진 데서 이제 김무성이가 천안에서 연찬회를 하다 말고 국회 국방위원들 끌고 들어가서 거기서 사진을 찍어. 이거는 땅굴 아니다. 어?
그래도 기계 자리 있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짓을 한 김무성이야. 왜? 박지원의 영향력 아래.
종북 간첩단의 영향력 아래. 그러니까 김무성이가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날 석촌동 지하 땅굴 속에 국회, 자당 국회의원들 데리고 가서 사진 찍은 거나, 대한민국 이 기독교계 이영훈이라고 하는 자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 날 이, 어, 성명서를 발표해서 땅굴 없다, 한모 장로 말 믿지 마라, 이 거짓말이다, 이렇게 한 거나 똑같은 짓을 김무성이도 했고 이영훈이도 했는데 이 사람들 위에 누가 있느냐? 종북 간첩단에 이 패거리들이 있는 거야. 거기에 박지원이가 있고 김영주가 있고 김관진이 있고 김장수가 중국 대사로 가 있는 거야. 이런 사-, 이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불출마해야 대구선 어쨌든 기호 일 번을 찍는다. 무소속 출마 대통령에게 대항하겠느냐? 물러서지 말고 완주해야. 청 눈치 보는 당 지도부가 문제. 대통령이 너무 심해 동정론. 청이 그러니까 지금 이 년 동안 대통령은 아무 일 하지 말고 이제는 항복하고 이명박처럼 나 이념 안 한다.
아니 뭐가 심해. 못 오게.
나 이제 정치 안 한다. 나 임기 이 년만 채워달라.
그거 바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가라고 요 천오백칠십 명 간첩들이 들어가 앉아있는 이 언론, 이 남로당들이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몰고 나가는 거죠.
여기에 조선일보도 앞장서고 있고 동아일보도 중앙일보도 한겨레는 더하고 이 짓을 하고 있죠.
한겨레도
유승민 측근 조해진 무소속 출마에 용기 있게 하라. 그렇게 해서 이 반역짓을 이제 유승민이가 하고 있는 거야. 이걸 국민들이 이제는 알아야 돼요. 아, 유승민을 내쳐야 되고 김무성을 내쳐야 되는 이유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
오, 주여.
알면은 선거혁명이 일어납니다. 문틈 비집고 나온 고성 추인하라. 독재 정권 때나 하던 일. 새누리 최고위 공천 재충돌. 이제 김무성이가 미래 권력으로서 내가 대통령이 되려면 여기서 박근혜를 치받아야 된다 하는 것을 지금 하고 있죠. 근데 이게 어, 꼴이 아니다라고 이제 이 다른 사람들은 하고 있고.
웃기고 있어.
자, 유승민의 대통령 공격, 비호 세력이 간첩 종북 야당과 보조를 맞춘 김무성 세력이다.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일 석촌동 지하 땅굴에 사진 찍었다. 누구랑? 그, 어, 국회의원들 끌고 들어가 갖고 박지원과 박원순의 땅굴 덮기를 지원한 역사다.
국회의원들.
이거는 수사하면 나와요. 대통령님 제발 그 밑에 파서 그 밑에 땅굴 속에 이 박원순이가 모래로 다 덮어줬는데 이 모래 삼분의 이 이상이 날아갔어. 왜? 요걸 가지고 모래주머니 만들어 갖고 지금, 어, 데모대 할 때 청와대 습격하려고 모래주머니를 만들어 놨어. 이걸 절 보고 지휘해서 찾아내라고 하면 찾아서 이놈의 새끼들 다 잡아넣겠어요. 자, 친박 왜 버티나? 시간 끌수록 김 대표 입지 좁아져. 그래서 친박계 공천위원들 회의 보이콧. 공천 도장 늦어져 선거 찾을 땐 당 대표의 일 차 책임이 있다는 계산. 그래서 김무성이는 이 석촌동 지하 땅굴에 가서 사진 찍은 것이 천추의 한으로 남을 겁니다.
한 남을 거예요.
아마 박지원하고 통화가 몇 번 이루어졌을 겁니다. 네가 좀 가서 좀 어? 사진 좀 찍어주라. 이렇게 김무성 왜 버티나 총선 책임론.
긁은 거 자리가 보이나 이제.
사필 규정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 집안 싸움 미소 지으며 경제로 치고 나온 더민주. 김종인이를 이렇게 띄워요. 김종인 띄우는 배경에는 누가 있어요?
네.
문재인이를 제삼 대 대통령으로 만들어라. 북한군의 지령이 존재하는 거예요.
문재인. 그렇죠.
더민주 필리버스터 일 호 김광진, 이 젊은 놈인데 간첩으로 의심되는 자예요. 이 논리가, 어, 논리가 아주 이게 간첩의 논리로 꽉 찼어.
아주 젊은
근데 문재인이가, 어, 저기 김종인이가 날려버렸어. 잘했어요. 이건 잘했어. 그 다음에 이제 꼼수를 쓰고 있는 것이 정청래가 지가 떨어지면서 손혜원 홍보위원장을, 어, 내 지역구에 모셨다. 그러면서 또 쇼를 해요. 저는 이게 짜고 치는 고돌이라고 보는 거예요.
맞아요.
어, 그리고 언론은 이걸 가지고 부, 부각시켜. 이, 어? 이것도 사건도 막 부각시켜. 이게, 아, 박지원의 돈을 받아먹은 언론. 언제 받아먹었죠? 이천이 년도 그 대선 당시에 노무현이 이, 어? 그 전자개표기 이걸로 한 이 사람들이 이 짓을 하고 있죠. 자, 김정은이 핵능력 강화 삼 일 만에 중거리 탄도미사일 발사. 이게 지금 허세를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땅굴로 들어간 게 지금
핵탄두에다가 이 기폭장치나 이런 것을 장착할 수 없는 놈이 장착할 수 있는 것처럼 이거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거 보여준 건 누굴 보여줬느냐?
땅굴 보여주는 거예요.
천오백칠십 명 우리 언론 남노당한테 보여준 거예요.
땅굴.
야, 언론아, 이걸 가지고 계속 찢어, 찢어주라. 이걸 가지고, 어? 계속 나팔을 불어주라. 이렇게 해서 탄도미사일에 어제부터 뉴스 나오는 거 보면 미사일에, 어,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미사일을 쐈다. 요렇게 언론이 보도해.
네.
엠비엔이나, 그지? 이게, 이게, 어, 미국은 그럴 능력이 안 된다. 우리 국방부도 그럴 능력이 안 된다 했는데 언론 이 새끼들이 그럴 능력이 된다. 그래서 이 핵무기를 발사할 수 있는 스커드를 음. 발사했다. 요렇게 보도하는 거야. 이 보도 지침이 내려갔으니까.
그렇죠.
야, 이런 나라에서 오천만이 살고 있어요. 예? 김관진, 김장수, 남재준, 한민구 이 새끼들이 땅굴 없다라고 덮고 있고, 그 다음에 저 늙은, 어, 이 누구야? 이진삼이, 어, 이진삼이, 김진호, 김진영이, 김홍래 요런 놈들이 땅굴 없다라고 또 바깥에서 이 호의를 하고, 이런 나라에서 오천만이 지 무덤이 천육백만 명이 죽을 무덤이 자기 살고 있는 인근의 초중고등학교에 파여 있다는 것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자, 군 개발 엠샘 북단거리 스커드만 요격 가능. 그래서 노동미사일 같은 데는 이걸 막기가 힘들다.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데, 그나마, 그나마 단거리 미사일이라도 막을 수 있는 것이 개발됐다. 개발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 집권 오 년차 김정은 십칠 년, 어, 한 김정일보다 미사일 더 많이 쏴. 그래서 십칠 년 집권한 김정일보다 미사일을 오 년 한 김정은이가 더 많이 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놈이 이제 계속, 어, 계속 이렇게, 어, 불안하니까 이렇게 쏘라고 하는 거야.
비행기 태워.
지가 불안하니까.
비행기 태우는 거야. 비행기 태우는 거야.
자, 근데 여기 한민구, 한국방, 북 언제든 핵실험 할 준비가 돼 있다 하는데 핵실험이 문제가 아니다. 이 바보 삥구 한민구야. 어? 땅굴 덮어주고 오일팔엔 침묵하는 네가 이게 국방장관이냐, 예비역 육군 대장이냐. 이, 이, 이 역적 간신배야. 하여튼 땅굴 나오면 한민구부터 공개 처형할 것을 대통령님께 강력 요구합니다. 김장수와 김관진과 남재준과 이진삼이, 김진호, 김진영, 김홍래 이런 놈들을 공개 처형할 것을 대통령님께 강력히 요구합니다. 자, 강천석이라고 하는 이 고문도 종북 간첩단에 소속됐죠. 이 윗자리 올라가려면 종북 간첩단에 소속 안 되면 안 올려줘요. 왜? 사주가 다 넘어갔으니까. 언제? 이천 년도 팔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칠박 팔일간 저 봉화 초대소에 가갖고 박지원의 인솔 하에 사십육 명의 이 언론 사주나 회장단이나 사장단이 올라가갖고 이 향응을 받으면서 엑스파일에 의해서, 그 다음에 플러스 그 코, 코가 낀 자들이 이천이 년도 대선 당시에 이, 어? 노무현이가 대통령을 훔쳤다. 전자개표기로 훔쳤다. 어, 이걸 가지고 틀어막느라고 백억씩 이백억씩 갖다 주고서 엑스파일로 딱 장악한 박지원에 의해서 개 끌려가듯이 끌려가는 조선일보, 동아일보, 한겨레 이게 다 됐다는 거야. 그래서 거짓의 칼럼이다 저는 이렇게 썼어요. 강천석이는 헌법 속 다리 달린 뱀의 화석 해갖고 여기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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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이걸 들었는데 이 양반이 한 것 보면 지금 새누리당에서 벌어지고 있는 공천 막장 드라마를 이한구 공천관리위원장 혼자 작품으로 볼 만큼 눈이 어두운 사람은 없다. 관심은 대통령의 의도가 무엇이냐는 쪽으로 쏠려 있다. 이거 지당한 얘기를 하는 거야. 여자가 아이를 낳았다. 여자가 아이를 낳아도 되느냐. 요 짓을 강천석이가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년 동안 어떻게 하라는, 하라는 말이냐. 이, 이 나쁜 놈아. 사실 단임 대통령의 임기 후반기 레임덕 현상은 계절의 순환만큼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요 짓을 하는 거야. 레임덕이 뭐가 자연스러워. 이 년이나 남았는데 무슨 레임덕이야. 통치해야지. 대한민국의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레임덕 하라고 뽑아줬느냐. 이 강천석 이, 이 종북 간첩 같은 놈아. 퇴임 직전 지지도가 육십 퍼센트를 넘던 레이건 미국 대통령도 예외가 아니었다. 현직 대통령이 임기 말에도 권력이 한 방울도 새나가지 않도록 막겠다고 나서면, 어, 되레 일이 커진다. 이렇게 해서, 어, 정부 여당을 공격하는 이 칼럼을 쓰고 있어. 간첩 종북, 간첩 천오백칠십 명의 회에 속해갖고.
대구 경북 유권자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대통령을 한 몸이 되어 밀어줬다. 그곳 유권자들을 어, 재산 물려주고 넘겨받듯 대통령의 사람들이 독차지하려 하면 피해는 그 지역에 돌아간다. 대통령의 그늘이 짙을수록 다음 시대를 떠맡을 재목이 자라지 못한다. 그러면 대통령 차버리고 이제 어, 문재인 대통령 만드는 쪽에 붙으라 하는 말과 네가, 네가 다를 바가 뭐 있느냐.
그렇지, 그렇지. 아이,
지금 조선일보가 이 짓을 하고 있어요.
다
그래서 어, 미래 권력에다가 투표를 하라. 정당 보고 하지 말고 미래 권력에 투표하라. 그럼 문재인이가 대통령 될 것 같으니까 사람들 문재인 당 밀어주자. 김종인 당 밀어주자. 이 칼럼을 쓰는.
근데 시간이
자, 이제 요 마지막.
예, 예.
이제 삼, 정치는 삼류가 아니라 사류로 전락하고 있다. 옛날에도 사류, 오류, 칠류였어요. 이 선거판에는. 유엔 제재 북선박이 영해 지나가도 바라만 본 정부. 이 정부에 김관진이라는 놈이 안보실장으로 앉아있는데 이거 하겠어요? 네? 안보실장 간첩, 간첩 이 안보실장이 야 저거 요격해라. 가서 앞에다가 로프 걸어갖고 스크루가 말려갖고 거기에 정지시켜서 나포해라. 이거 하겠어요? 종북 한민구가 김관진, 김장수에 의해서 그 자리에 올라간 놈이 그거 하겠어요? 간첩 이병호 국정원장이 이거 하겠어요? 대통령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지지받고서도 되는 게 없어. 유엔 제재 북선박 영해 지나가도 바라본 정부.
사방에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새끼들아, 니들이 올바른 놈이라면 안보실장 김관진 이렇게 공격해야지. 같은 간첩이니까 공격을 안 해. 요 새끼들이. 그리고는 대통령만 공격해.
에휴, 참나.
자, 천오백칠십 명 간첩 언론 남노당들이 정부 여당을 공격하는 논설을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 레임덕에 빠져라. 그리고 이제 문재인한테 정권 넘겨줘라. 이 사설을 쓰고 이 칼럼을 쓰고 있는 조선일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여 뒤에 이제 동아일보가 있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대통령님과 우리
감사합니다.
예, 황교안 국무총리.
황교안 국무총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끌까요?